자, 어느 정도로 우리가 모든 걸 뺏겼냐면 제2도시라는 부산이 변방에 밀려난다고 했어요. 새만금 산단에 투자 유치가 결정됐는데 6조 6천억. 이야, 대단하죠.
이제 박형준 시장은 저희들 민주당보다는 자기 나름대로 능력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런저런 능력 있다 했는데 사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지금 법카를 남발하고 있거든요.
그쵸.
그 당시 공약 사항들이 하나도 집행 안 되고 있는
지금 국토부 장관 원희룡 장관이 국책사업 1조 8천억짜리 도로도 안 하겠다 하나 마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가덕신공항이라고 그렇게 얘기 안 나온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뭐 엑스포 안 됐으니까 니네 가덕신공항 지금 필요 없는 거 아니냐, 좀 더 시간을 끌어보자. 아니면 뭐 2030년 완공이 아니라 10년 정도 더 해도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부산시의 대응도 말도 안 되는 웃기는 일이 좀 있었죠. 10,000명 이상이 이제 부산에 온다고 하니까 이거를 부산시에서 어디다 의뢰를 했냐면 부산관광공사에 의뢰를 해서 좀 잘해봐라. 그러니까 관광공사는 하는 일이 뭐 하는 겁니까? 그 관광해가지고 홍보하는 거잖아요. 했더니 워딩을 부산 홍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아, 이게 그 왜 흔히 말하는 뭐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
본말이 전도되고 맥락이 없는 얘기죠.
아니, 내가 없는 사람들의 집단 같아. 이 부산시 행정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번 보면은 이거 내가 없는 행동 아닌가요?
물론 우리가 2030 엑스포 홍보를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거의 난민에 가까운 상태로 퇴영한 그 스카우터들이 과연 홍보의 대상인가요?
지도자 인식 그대로 묻어놓는 거죠. 부산시장과 또 부시장의 인식이 어떻게 바라보는 그 워딩이 그대로 묻어나온다 보는데 이 공감하는 능력을 생각하거든요. 특히 손님들이 청소년이지 않습니까? 상처를 입은 그걸 어떻게 보듬고 이 상처난 걸 어떻게 어루만져 주면서 이렇게 공감하는 부분들이 차분하게 들어가야 될 부분들인데 자기 속마음이 훅 드러난 거잖아요. 어른들 마음들. 이게 뭐예요? 상업적인 마음들이 드러난 거예요. 장사하겠다는 마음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상처받은 우리 청소년들 모아놓고 지금 자, 우리가 이번에 2030 엑스포를 부산에서 하니까 잘 홍보 부탁, 이 얘기잖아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잘 이제 그러니까 대접을 하면 홍보가 될 수는 있죠. 결과론적으로. 아, 이 친구들이 이런데 또 한국에서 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먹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주가 돼서는 안 되죠.
대처를 잘해야 돼.
목적이 돼서도 안 되고.
그런 행정을 하는 부산시를 보는 세계 만국의 청소년들은 과연 부산시를 어떻게 볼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박형준 시장을 보면은 자기가 당선만 된 것도 아니고 떨어져가지고 야인생활 좀 오래 해봤잖아요. 야인생활 해보면서 못 보던 걸 봐야 되는데 아무리 자기가 이런 마음들이 올라오더라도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 거예요. 먼저 인간이 돼가지고 인간 그 자체로 보고 상대방이 마음이 많이 불편하고 다쳤을 거다 하면 마음을 어루만지는 작업들이 먼저 들어가는 게 인간의 본연의 모습인데 어른들의 마음들이 장사 속 마음들이 들어가지고 워딩을 그렇게 해버리니까 니 뭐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부끄럽잖아요.
이게 부산의 미래나 시민의 안전이나 그리고 우리 전 세계 청소년들의 안전에 대한 진정성이 없죠.
그죠.
그냥 그 보여주기식 전시행정만 하고 계신다라는 게 진짜 이 장면에서 절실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 엑스포는 이제 빼고 여기서 오신 손님 아이들이 마음들이 다친 부분들을 우리가 최선과 정성을 해가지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만약 그랬더라면 더 외국 손님들이 봤을 때, 아, 그래도 마지막 마무리는 이렇게 국민들이 따뜻한 마음을 우리 아이들이 주는구나 해가지고 이게 잘 전달될 건데, 그런 전달된 결과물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거를 막 재뿌린 식으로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뭐 다 놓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 잼버리 실패에 집권 지금 여당인 국민의힘만의 탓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만금이 습지잖아요.
그쵸.
그렇지.
그리고 저도 이번에 좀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군산 쪽은 매립이 완전 끝난 상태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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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부안 쪽, 군산과 부안 쪽이 다른 게 부안은 매립하는 과정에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군산에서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립이라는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새만금에서도 부안으로
그쵸.
음, 음, 음.
정해졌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완벽히 밝혀진 건 아닌데, 그래서 농지로 또 조성된 곳이기 때문에 배수도 안 되는 데서 플라스틱 팔레트 위에다가 애들 천막 쳐놓고 재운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막 그 화상벌레 깔다고 얘들이 막 밤마다 막 와가지고 그 청소년들 막 완전히
아, 그렇구나.
그쵸.
지금 험하게 막 상처 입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치적인 목적으로 전시행정을 하면 큰 재난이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자, 전라도 도의원께서 참
한국 애들이 너무 나약해서 그렇다.
요즘 나약해져서 그걸 못 참는다.
문제는 대한민국 청소년들이다. 집에서 금이야 옥이야 귀하게 자란 데다 야영 경험이 부족하고 잼버리의 목적과 가치를 제대로 몰라 불평불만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당신 여기서 하루만 있어 보라고. 그런 얘기가 나와요.
전형적인 꼰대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라떼는 아니면 고생은 뭐 사서 한다. 젊어서 고생은.
이게 뭐 여야를 떠나서 이렇게 생각하는 이번 기회로 좀, 예, 진짜 아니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
어른으로서 죄송합니다.
아, 애들 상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어른들 뭐 또 문제지만 애들 상대로 이런 준비 이따위 뭐 이따위라는 얘기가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지금 뭐 우리가 계속 이제 부산에 끼치는 영향이나 부산에 그런데 지금 걱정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보면 이게 이벤트에만 우리 그런 얘기 했잖아요. 실속은 하나도 못 만든다. 야, 그래서 부산일보에서 제대로 하나 조사를 했습니다. 사설에서 기고를 한 것 중에 자, 어느 정도로 우리가 모든 걸 뺏겼냐면 그 우리 타이틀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새만금 산단의 투자 유치가 결정됐는데 6조 6천억. 야, 대단하죠. 뭐 일단은 수도권은 그렇다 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수도권이 집중되고 하는 것들은 빼고라도 그러면 그 다른 이제 뭐 전라권, 경상권, 뭐 충청권, 뭐 강원 있지 않습니까? 제2도시라는 부산이 변방에 밀려난다고 했어요. 저는 기억이 납니다. 그 이제 박형준 시장님 같이 선거 캠프를 같이 했었기 때문에 제일 많이 했던 얘기가 뭐였냐면 자기 많은 기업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투자 유치 시키겠다, 유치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2년 됐죠. 2년이 넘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만 변방으로 밀려나고 있다. 예를 들면 정부가 반도체, 2차 전지, 자율주행차, 전기차, 바이오, 인공지능 산업을 키우기 위해 국가 첨단 산업벨트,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에 부산은 뽑히지도 못했다. 그리고 이걸 연구하기 위한 이제 그 대학에 대한 지원들이 많았잖아요. 자, 여기도 그런 얘기 있습니다. 첨단 분야 대학 지원 사업에도 부산은 그냥 물 먹고 있다, <laughs> 물 먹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지역에서는 바이오 2차 전지 등 앞세운 전남대, 전북대, 경북대 등이 싹쓸이를 하고 있고 부산에 있는 대학은 하나도 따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한 지역 대학 총장은 중앙부처의 R&D 예산을 신청하러 갔더니 부산의 정부 예산을 받을 만한 첨단 기업이 있느냐라고 해서 그냥 모든 걸 날렸다라고 하고, 울산은 현대차, 그리고 경남은 우주항공, 경북은 포스코 2차 전지 수소 등을 확장하면서 지역 기업과 대학을 4차 산업 견인하는 것과는 아주 대조적이라는 얘기를 아주 구체적으로 여기서 좀 잘 나타나고 있는데,
부산이 이제 고질적인 선거 때마다 나오는 그런 이야기였는데, 특히 이제 박형준 시장은 저희들 민주당보다는 자기 나름대로 능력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이런저런 능력이 있다 했는데, 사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지금 법카를 남발하고 있거든요.
그쵸.
그 당시 이제 공약 사항들이 하나도 집행 안 되고 있는 그 결과물들이 뭐 이런 이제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그쵸.
발상을 전환하지 않고서는 부산은 살아남을 수 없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와가지고 박형준 시장이 그 당시 했던 그 공약들을 다시 세심하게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그 충분한 그 시간이 되니까 좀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렇게 2030 하나만 바라보고 하다가 그조차도 만약에 되면 좋은데 안 됐을 때 그 대비를 지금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우려가 됩니다.
왜 그런 얘기는 좀 했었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전라도보다는 좀 낫지 않냐. 근데 이거 정확하게 집었습니다. 그 전북이 부산보다 좀 많은 투자 금액을 실질적으로 투자를 받았죠. LS그룹의 1조 8,400억 원 2차 전지 소재 투자식을 가졌고, 그리고 에코프로, LG화학, SK, 그 다음에 그 GM 코리아 등 31개 첨단 기업이 이미 6조 6천억 원을 그 투자가 됐고, 그 다음에 3만 2천 명의 고용 약속까지 했. 3만 2천 명이라면 우리 좀 시청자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게 4인 가족을 집계를 같이 하면은 결국 이 30만 명이 지금 이 하나로 혜택을 보는 거거든요.
음,
여기에 반하는 또 기반, 서비스업이라든지 이런 까지 다 하면 사실은 4, 50만 명의 경제 효과가 그러면 결국은 지금 사실은 20% 이상의 효과가 생긴다는 건데, 이걸 지금 다 뺏겼어요, 사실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엄청난 거죠.
그래서 저희가 끊임없이 주장해 왔던 게 사람이 살기 좋은 도시에 좋은 인력들이 모여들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을 유치할 수 있는 거거든요. 2030 엑스포도 매우 중요한 부산시의 과제이긴 하지만 가덕신공항의 중요성이 여기서도 드러나는 겁니다. 세계적으로 모든 항공 수요를 맞출 수 있는 그런 관문공항이 있지 않는 한 이런 산업들도 유치가 할 수가 없거든요. 부산이라는 어떤 제한된 공간에서.
그렇죠.
그래서 시장님이 엑스포 유치하는 것도 노력하셔야 되지만 지금 국토부 장관 원희룡 장관이 국책사업 1조 8천억짜리 도로도 안 하겠다 하나 마는 이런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가덕신공항이라고 그렇게 얘기 안 나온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뭐 엑스포 안 됐으니까 니네 가덕신공항 지금 필요 없는 거 아니냐, 좀 더 시간을 끌어보자. 아니면 뭐 2030년 완공이 아니라 10년 정도 더 해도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기사에서도 정확하게 표현했습니다. 정작 이를 주도하는 부산시는 온갖 MOU와 구호만 화려할 뿐 구체적인 액션 플랜이나 충분한 예산 확보, 전문성 있는 행정 지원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고 명확하게 지금 표현을 했는데, 이렇게 안 되기를 바랬는데 결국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
저는 뭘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박형준 시장이 자기가 워낙 또 개인적으로 뭐 능력이 있다 하니까 요번 계기로 해가지고 자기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지고 계속 이제 검토를 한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관점을 저는 이제 박형준 시장한테 이제 맡길 것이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자체적으로 이번 선거 때 부산민주당이 할 일들이 이런 구체적 대안을 마련해가지고 부산시에 경쟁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해야 된다. 더 이상 너희들한테 맡겨둬서는 안 된다. 이런 부분을 좀 주체를 부산민주당 주체 선언으로 나아가야 된다.
부산 바꿔야 바뀐다.
이제 드디어 저희가 다시 뛰어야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부산의 미래 어둡지 않습니다. 어둡게 판단하시는 분들 많지만요. 부산 살기 좋은 도시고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미래가 아주 밝은 도시입니다. 그런 아름다운 도시 부산을 누군가에게 맡기지 마시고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부산 사람이면 타 지역에 오는 사람들 환영하는 마음 가지고 살기 좋은 부산 여야를 넘나들면서 어깨를 걸고 살기 좋은 부산을 같이 만들어서 갑니다. 화이팅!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센티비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 신공항 건립과 2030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BNK 부산은행이 함께합니다.